지난 국회 국방위원회 전체회의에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질문에 신병철 국방부관의 답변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국방부 장관, 차관님, 네, 장관님 오늘 안 계시고 차관님 나오셨는데요.
네.
어, 제가 그 몇 가지만 간단하게 좀 여쭤보겠습니다. 어, 전쟁 지역의 에, 그 군사 지원 등으로 개입하지 않는다. 특히 이제 살상무기 지원하지 않는다. 이 원칙은 여전히 유효한 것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음, 그러면 지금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이제 우크라이나에 대한 군사 지원, 살상무기 지원은 하지 않는다고 하는 게 국방부의 여전한 원칙이다라고 믿어도 됩니까?
네, 그렇습니다.
어, 그러면 최근에 그 탄약 지원 관련된 논란은 실제 어떻게 된 겁니까? 그 뭐 우회 지원, 간접 지원 등등의 얘기가 있는데 제가 말씀을 전해 듣기로는 직접 지원은 하지 않는다 이렇게 표현을 했던데 그건 뭐 간접 우회 지원은 할 수도 있다 그런 여지를 남겨두는 것인가요?
오전에 장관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탄약 십만 발은 대한민국 방산업체가 미국과 계약을 해서 지원을 한 것이고 그것은 최종 사용자가 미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밖의 사안과 관련해서는 저희가 국가안보상의 이유로 해서 정확한 언급을 하지 않기로 하였습니다.
아니, 정확한 언급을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에 관한 얘기를 묻는 것이거든요. 어, 우회 지원 또는 미국 형식은 미국 지원인데 실제로는 우리의 탄약이 에, 우크라이나에 에, 전달된다 또는 그 우크라이나 전쟁에 직접 사용된다라고 하는 사실, 이것은 사실인가요, 아닌가요?
국가안보와 관련된 사항이라 제가 말씀드릴 수 없음을 양해해 주십시오.
아니면 아니라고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사안을 밝히는 것 자체가 앞서 한기호 위원장님께서 오전에 정리해 주신 것처럼 우리의 탄약 비축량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북한에 전해질 수 있다는 점에서 저희가 여러 가지 사안을 고려해서 이런 입장을 취한 것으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말씀은 만약에 아니라고 하면 아니라고 하면 될 텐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실제로 지원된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으로 해석이 되는데 그렇게 이해해도 되겠습니까?
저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국가 안보와 관한 사항이라 제가 이렇게 더 자세한 내용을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음, 국가안보도 법률과 원칙에 따라야 되는 것이죠. 어, 정말로 긴급한 비상 상황이 아니라면 에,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 살상무기 지원을 하지 않는다.
네.
어, 전쟁에 개입, 직접 개입하지 않는다. 이 원칙은 우리 그냥 군의 논리가 아니라 우리 국익 그리고 우리 국민들의 삶에 관한 문제라고 생각되는데 그 점은 동의하시죠?
어, 그렇죠.
러시아와의 관계가 매우 심각한 위기에 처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네.
그것 때문에 대한민국의 러시아 교민들이 받는 고통도 커질 수도 있고 러시아에 진출한 우리 국내 기업들이 겪는 어려움도 현실이 돼가고 있는데 더 악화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여러 가지 사안을 고려해서 정부가 정책을 추진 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말할 수 없다 이렇게 들리는데요. 어, 아니면 그러니까 포탄이나 이런 탄약들을 우회 지원, 간접 지원 뭐 이런 방식으로라도 지원하는 게 아니라면 사실은 아니라고 하면 되는데 아니라는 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아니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죠 지금.
어, 저는 지금 여러 가지 사안을 고려해서 국가안보상 언급드리기가 어렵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그것에 대해서 어, 의원님께서 물어보시는 방식은 yes or no로 답하라는 의미이신 것 같은데 국가안보상이 그렇지 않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지. 팩트에 관한 걸 제가 물어보잖아요. 방침을 물어보는 것이 아니고 팩트로
팩트에 관한 사항이 안보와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앞서 오전에 한기호 국방위원장님께서 잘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런 이유에서 저희가 이렇게 입장을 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원칙이 지켜지고 있느냐 아니냐, 또 포탄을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우회, 우회든 지원하고 있느냐 안 하느냐는 그냥 팩트인데 그게 왜 말하면 안 되는 일인지 이해가 좀 안 되는데요.
제가 앞서 한기호 국방위원장님의 말씀을 쿼트하겠습니다.
아니 이제 한기호 위원장님 그만하시고요. 본인 말씀을 하세요.
그 이야기가 저희 공-, 정부의 입장을 잘 설명해 주기 때문에 하는 것이고요.
말할 수 없다가 입장이다.
말할 수 없다가 지금 그 구체적인 사안에서는 입장이고 그 배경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clears throat> 의원님께서 요구하는 사항이 언급되었을 때 저희가 가진 비축량이나 이런 것들이 공개될 수 있다는 여러 가지 사안들이 함께 고려되고 있다.
확인해 줄 수 없다가 입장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대표님 시간 더 필요하시면 좀 더 드리겠습니다.
네. 또 약간 우리 차관님 곤란한 시간이 <laughs> 추가로 주어져서 <laughs> 그럴 수 있겠습니다. 이제 위원장님 말씀 그만하시고요. 예. 어, 저는 국가 안보라고 하는 게 정말로 중요한데 그 안보의 목적이 안보 자체가 아니지 않습니까? 안보의 목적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고 국익을 지키는 것이죠.
예, 맞습니다.
어, 어, 그런데 지금 국내 전문가들의 말을 모아보면 지금 포탄 비축량도 사실 우리 군 자체에서 정한 총량에 이미 미달하는 상태라는 건 사실이죠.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비축분이, 비축분이 며칠분이, 며칠분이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같은 경우 며칠분이 비축돼 있습니까?
앞서 국방부 장관께서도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삼십 일 아까 기준으로 해서 장관님께서 설명을 잘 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얼-, 며칠분이 있냐고요? 현재 재고로. 현재 재고로 며칠분이 있냐고요?
삼십 일을 기준으로 해서 그것에 그 백오십오 밀리미터를 종합적으로 할 때 아, 충분한 보충량이 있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삼십, 삼십일 분을 넘습니까? 뭐, 부족합니까?
삼십 일 기준으로 해서 충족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넘는다는 거예요? 부족하다는 거예요? 무슨 말을 그렇게 합니까?
충족이란 말은 어, 그것에 어, 충-, 충분하다고 평가를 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모자라다는 얘기군요.
모자라다고 답드리지 않았습니다.
<laughs> 이게 지금 무슨 말장난하는 자리입니까?
지금 질문을 그렇게 유도를 하시고 계십니다.
삼십일 분이냐 아니냐가 아니고 며칠 분이 있냐 이 말입니다. 현 재고로.
삼십 일 분에 충족할 수 있다는 양으로 국방부 장관께서 오전에 말씀을 하셨다고 말씀드립니다.
삼십일 분에 충족했다는 말이 삼십일 분이라는 겁니까? 부족하다는 겁니까? 넘었다는 겁니까?
충족이란 말 그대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이분이 지금 국어 시간 학생 국어 연습하는 것도 아니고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합니까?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십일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로봇 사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 종목, 많은 종목이 아니라 딱 두산 로보틱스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시월 말에 문자로 이 두산 로보틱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두 배 이상 급등이 나와 주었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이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다. 전쟁이 계속해서 심화되면 피해가 커지기 때문에 전쟁에 필요한 물자나 의료 지원 물품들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전쟁을 실제로 해본 경험이 있고 의료 수준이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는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물자 지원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하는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이공육팔 육팔삼사 번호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이공육팔 육팔삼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 주시면 됩니다라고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